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나나입니다. 네, 오늘은 comfort care에 관해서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되었는데요. 제가 응급실에서 1년을 일하고 중환자실로 이직을 하게 됐는데 응급실에서 일할 때는 볼 수 없었던, 생각도 할 수 없었던 comfort care에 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트레이닝 기간에 제 preceptor와 charge nurse가 있었던 갈등, 썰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comfort care라고 들어보셨나요? 미국에서 말하는 comfort care는 한국에서는 임종 돌봄이라고 하는데요. 임종 돌봄이란 의학 치료가 무의미하다고 판단될 때 환자의 편안함을 최우선시하는 치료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가족 동의 하에 모든 받고 있던 수액을 중단하고 morphine drip을 주면서 서서히 임종을 지켜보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comfortable하게 만드는 care에 집중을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중환자실에서 일해서 알게 된 거지만 응급실에서 일할 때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처음 알았을 때는 정말 적잖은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환자가 comfort care로 결정이 나면 수액이나 투약을 중단하고 oxygen도 nasal cannula도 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morphine drip을 주게 되는데요. 그 morphine drip rate를 nurse가 직접 올릴 수 있어요. 그게 이제 comfort care는 말 그대로 환자를 comfortable하게 하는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환자가 만약에 고통, 통증을 느끼고 있다거나 숨을 헐떡거린다든지 숨쉬기 불편하다 싶으면 morphine drip 약 dose를 올려줍니다. 그거는 이제 nurse 판단 하에 그렇게 올려주는 건데요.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모든 comfort care 환자는 DNR, DNI code status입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DNR은 Do Not Resuscitate입니다. 만약에 환자가 심정지가 왔을 때 심폐소생술, 즉 CPR을 원치 않다는 그런 code status입니다. 반면에 DNI는 Do Not Intubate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호흡 정지 시에 인공호흡기를 사용하지 말아달라는 그런 code status입니다. 그래서 intubate나 ventilator 사용을 못하게 됩니다. 네, full code란 할 수 있는 치료는 모두 다 하고 물론 심정지나 호흡 곤란이 왔을 때 intubate도 할 수 있고 심폐소생술도 가능하다는 그런 code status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comfort care는 자동적으로 DNR, DNI status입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comfort care에 관해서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지금 code status를 말씀해 드렸는데요. Full code에서 comfort care로 바뀌기까지 이제 palliative care consult까지 받고 가족과 의사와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 엄청 위독하신 거 아니면 호스피스로 가게 되는데 이제 저는 중환자실에 있다 보니까 comfort care가 되신 분들은 정말 합병증이거나 대부분 암 환자가 많아요. 그래서 comfort care로 바꾸게 될 경우에 하루 맥시멈 이틀 정도 병원에 머물러 있다가 돌아가시게 되는데요. 이제 제가 사망 원인을 찾아보니까 첫 번째는 암, 두 번째는 심장 질환, 세 번째는 폐렴, 네 번째는 뇌혈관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중환자실에서 일하면서 임종 직전에 나타나는 증상들을 조금 알게 됐는데요. 이제 이 환자는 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사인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이게 6가지 제가 추려서 가져왔는데요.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여기 아이패드에 제가 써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상 중 첫 번째는 늘어난 수면의 양입니다. 네, 신진대사가 되지 않고 몸 안의 장기들이 힘을 잃어가기 때문에 잠도 늘어나고요. 어떤 자극에도 반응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실제로 임종 직전의 환자들은 대개 힘이 없고 의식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이제 뇌 산소가 부족하게 될 경우에는 AMS라고 Altered Mental Status, 그러니까 confuse한 환자인 상태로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잦은 대소변입니다. 장기들이 이완되고 항문 괄약근이 풀리면서 대소변 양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차가워진 피부예요. 혈액순환이 아무래도 되지 않기 때문에 피부가 하얗거나 노랗게 변합니다. 이제 하얗게 질리는 경우는 산소가 부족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하얗게 질리는 거고, 얼굴빛이 노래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이 얼굴빛이 정말 노랗게 황달이 걸렸다고 하죠. 간이 안 좋으면. 심할 경우에는 눈동자, 눈의 흰자까지 노란색인데 형광 노란색 있죠. 그렇게까지 노래지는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해 드릴게요. 제 경험으로 말씀해 드리는 건데, 이제 임종에 가까워지는 환자들을 보면은 얼굴에 핏줄이 그렇게 서 있어요. 되게 얇은 실핏줄이 있죠. 피부에 있는 실핏줄이 다 보이는 느낌. 그게 왠지 아세요, 여러분? 그게 산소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이제 nursing student 분들도 많이 보고 계시니까 아시겠지만 여기 손끝에 개구리 손이라고 clubbing finger라고 많이 배우잖아요. 그게 이렇게 개구리 손처럼 여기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건데요. 그게 몸 안에 산소가 부족해서 손끝에까지 옥시전을 많이 공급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손이 변형이 된 것처럼 얼굴도 임종 직전이 가까워졌을 때 핏줄이 막 서게 되는 경우가 산소가 부족해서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숨 쉴 때 그렁그렁 거리는 소리. 네, 호흡기 기능이 저하가 돼서 나는 소리인데요. 자기의 saliva, 그러니까 침을 삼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몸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침을 자기가 cough out, 그러니까 기침을 해서 내뱉을 수 있는 그런 힘도 없으시는 환자가 대부분이라서 여기에 침이 고여 있기 때문에 그렁그렁 하는 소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했던 말을 또 하거나 아니면 이제 나는 갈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약간 예언적인 말을 해요. 그리고 가족을 많이 찾습니다. 저도 comfort care 환자를 받고 되게 놀란 경우가 환자들도 자기가 갈 때를 안다는 거예요. 자기가 몸 상태를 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라서 좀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좀 안타깝기도 한 것 같아요. 제 comfort care 환자 중 한 명은 되게 힘이 축 처진 상태로 "I think it's time to go" 이렇게 말을 하니까 되게 좀 짠하고 옆에 가족분들도 계셨으면 좀 나았을 텐데 가족분들이 오실 여건이 안 되셔가지고 그냥 혼자 그렇게 임종을 맞이하셨는데요. 환자들이 자기가 갈 때를 안다는 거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입마름과 고열입니다. 제가 맡았던 환자 중에는 고열은 많이 없었고요. 입마름은 네, 대부분 있었습니다. 이제 입으로 숨을 과호흡을 해요. 이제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respiration rate이 올라가고 입이 되게 마르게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간호사가 하는 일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호사인 제가 하는 일은 통증 관리, 보통 마약성 진통제, 몰핀 drip을 많이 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충격받았던 게 간호사가 판단했을 때 아, 이 환자는 편안해 보이지가 않는다 하면은 언제든지 몰핀 drip rate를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 nasal cannula를 달고 있는데 그것도 몰핀 drip이랑 같이 병행을 해도 되는데 이제 갈 때가 된 것 같다. 그리고 가족분들도 다 준비가 된 것 같다 했을 때 호흡기를 떼고 이제 서서히 또 몰핀 drip을 올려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환자는 서서히 oxygen rate이 떨어지면서 70%, 60% 이러면서 옥시전 부족으로 이제 임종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놀랐던 건 이제 간호사가 언제 환자가 돌아가실지 그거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하다기보다는 그 임종 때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관해서 되게 좀 놀랐어요. 이제 내가 환자를 뭔가 죽이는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제 의사들은 comfort care로 바뀌고 나면 몰핀 drip을 오더하고 사라집니다. 그럼 이제 간호사가 다 맡아서 해야 되는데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몰핀 drip을 계속 올리면서 환자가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환자 사망 후 처리도 간호사가 다 하게 돼요. 차가운 시체를 body bag이라는 큰 가방에 넣게 됩니다. 근데 그거는 저 혼자 하는 건 아니고 tech이 있어요. 이제 간호사 밑에서 도와주는 tech이 있어요. 그 tech이랑 같이 합니다. 그래서 그 tech이 환자 몸을 닦아주거나 any secretion, 그러니까 몸에서 나온 그런 분비물들을 쫙 닦고 그리고 눈도 이렇게 감겨주고 돌아가시고 나서 두세 시간 후에는 몸이 완전 굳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을 이렇게 감겨줘야 돼요. 몸이 굳기 전에. 그래서 편안하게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 body bag에 담으면 security가 와가지고 이제 큰 통을 가져와요. 몸을 담을 수 있는 통, 들것에 실어가지고 가져오는데 그 security가 그 body를 가져갑니다. morgue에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이게 끝이 아니고 간호사들이 또 할 일은 이제 organ donation 기관에 전화를 해요. 그래서 이 환자가 organ donation을 할 수 있는 상태인지 confirm을 합니다. 뭐 eye donation, organ donation 이거를 먼저 confirm을 한 다음에 paper를 다 작성하고 보호자 가족분들한테 장례식은 어디서 치를 건지 이런 information을 나중에라도 전화를 해서 알려달라고 합니다. 물론 환자가 돌아가시자마자 그렇게 장례식 이렇게 물어보진 않고요. 환자가 사망 직후에 같이 시간을 보낼 그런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게 한 다음에 이제 간다고 할 때 그때 이제 이런 information이 필요하다고 장례식 어디서 치를 건지 알려달라고 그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네, 그게 간호사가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충격받았던 그 트레이닝 기간에 벌어졌던 일을 말씀해 드릴게요. 제가 트레이닝을 막 받고 있는데 그 중에 환자 중에 한 분은 comfort care였어요. 뭐 typical comfort care 환자처럼 morphine drip을 달고 oxygen을 뗐어요. 이제 그 환자는 되게 comfortable해 보였어요. 그냥 뭐 agitate 하지도 않고 그냥 편안하게 oxygen이 90% 이상인 채로 morphine drip을 달고 계셨는데 이제 charge nurse가 morphine drip 빨리 raise 올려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 preceptor였던 분은 아직 갈 때가 안 된 것 같다. 환자 지금 되게 편안해 보이는 상태다. 이러니까 방을 빨리 빼라는 식으로 이렇게 charge nurse가 좀 말을 했어요. 오늘 이 shift 아니면 다음 shift에 갈 텐데 지금 morphine drip을 좀 올려서 빨리 방을 빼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preceptor는 그게 마음에 안 든 거죠. 이 환자는 되게 comfortable한데 왜 자기가 그렇게 무리하면서까지 morphine drip을 올려서 환자를 빨리 보내야 하냐. 나는 못하겠다. 이렇게 하고 morphine drip을 안 올렸어요. 제 preceptor는 백인인데 나이가 좀 있는 되게 emotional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charge nurse가 계속 push를 하니까 그 preceptor는 저한테 맡겼어요. "너가 모르핀 drip을 좀 올려줄 수 있니? 나는 못하겠다." 이렇게 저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방에 들어가서 charge nurse와 1대1 면담을 했습니다. 몰핀 drip 약을 올리고 환자를 다 보내고 나서 알았는데 그 preceptor가 방에 들어가서 얘기를 하면서 운 거예요. 약간 그 환자한테 정이 들은 거죠. 저는 그 환자를 처음 그날 봤지만 그 제 preceptor는 그 환자를 오래 care를 해서 좀 정이 들었나 봐요. 네, 그래서 제 트레이닝 기간에 그렇게 charge nurse와 제 preceptor와 충돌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ugly side of hospital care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병원 측에서도 보면 이제 더 위급한 환자를 위해서 방을 빨리 빼야 하는 건 맞잖아요. Comfort care 환자는 이미 얼마 못 사는 걸 아니까 빨리, 네, 빨리 약간 보내라는 식의 그런 뉘앙스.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거고 그 부분에서도 저도 적잖이 충격을 받았고요. 뭐 물론 병원 입장에서는 더 위급한 환자를 위해서 방을 빨리 빼야 하니까 그것도 이해가 가지만 그래도 굳이 이렇게 필요 이상으로 빨리 환자를 보낼 필요가 있을까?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comfort care 환자를 받았는데 많으면 3일, 근데 한 이틀 정도 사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환자였는데 그 환자를 다음날 바로 그냥 호스피스에 보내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병원 측에서도 빨리 방을 빼야 됐었나 봐요. 반나절 아니면 하루만 환자를 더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돌아가실게 할 수도 있지만 병원 측에서는 그게 또 아닌 거예요. 네, 그냥 호스피스로 보내라 이렇게 오더가 나왔나 봐요. 그래서 그 환자는 아픈 와중에 또 이동을 해야 되고 뭐 호스피스에 가자마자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간호사인 저로서는 환자의 상태를 judge하기보다는 support와 advocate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환자가 갈 때가 된 것 같다. 이런 때를 정하는 그런 거보다는 comfort care로 된 이상 하루 이틀이면 가게 되실 분을 더 comfort하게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것과 환자의 가족분들께 이런 환자와의 시간을 충분히 갖게 해주는 것. 그게 간호사의 일이고 의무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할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좀 리서치를 많이 했어요. 저도 이게 가벼운 주제는 아니다 보니까 말하는 게 좀 조심스럽고 그래서 어제 리서치를 좀 많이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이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